자, 중요한 거는 이분들한테는 문서운이 들어왔어요. 그 자손들이 받을 수 있는 운때예요. 을사년 들어오면은 조금 숨을 좀 쉴 수 있다라고 나와요. 사업운 들어와 있고 문서운 들어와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예천의 천명암의 천상에서 내린 천상도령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소띠 운세입니다.
예, 예.
선생님 신점과 영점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예.
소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예. 자, 소띠들은 이게 보면 갑진년에도 그랬고, 예, 좀 박복하다, 외롭다라는 느낌이 많이 와요. 그리고 소띠들이 참 일복을 타고났다, 일복이 굉장히 많다라고는 얘기를 하는데 실상 일복들이 많기는 해요.
음,
일을 해서 뭔가를 자꾸 풀어내야 좀 나한테 운때가 들어오는 운이고 내 발로 뛰어야 될 운때예요. 사주들이 보면은. 그래서 지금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쪽에서는 내 발로 뛰어야 내 운때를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더더욱 조상을 좀 챙기시는 게 좋아요.
음,
간단히 일해도 뭐 신년에 들어와서 신년맞이, 그래도 신년에 들어와서 내가 뭔가를 이루고자 하면은 신년맞이 같은 거라도 할, 하면은 좋아요.
음.
소띠들도. 그래서 신년맞이라고 해서 뭐 크게 비용 들여서 하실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냥 치성적으로 요렇게 들여서 풀어내도 좋아요. 그래서 을사년에 이제 소띠들이 보면은, 자, 중요한 거는 이분들한테는 문서운이 들어왔어요.
어, 문서운이 들어왔어요?
예, 문서라는 거는 내가 집을 가질 수도 있고 땅을 살 수도 있어요. 그 요거에 이제 해당되는 분, 분들은 나이가 삼십 대, 사십 대, 자, 오십 대 중반 여기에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육십 대, 칠십 대 이분들은 이미 운때를 다 받았고, 자, 그 다음에 그분들은 자손들이 성장을 했으니까 그 자손들이 받을 수 있는 운때예요. 예.
아, 아, 본인 말고 이제 자손한테도 이거, 음.
예. 그래서 그 자손이 받을 수 있는 운때인데 그걸 지금 누가 해야 되느냐? 부모가 좀 해줘야지. 자식을 위해서. 내가 부-, 복을 받아먹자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자식을 위한 미래에, 음, 그 복을 좀 받아먹어라. 그래서 부모들이 좀 풀어내는 것도 좋아요. 자식을 위해서 뭔가를 풀고 내가 뭔가 좀 운을 좀 잡겠다 해서 푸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같이 겸해서 풀어도 돼요. 그거를. 그래서 꼭 뭐 조상들이고 뭐 다 이렇게 뒤로 밀어놓고는 내가 운때를 받을 수가 없어요. 문서운이라는 건 즉 조상덕에서 내려오는 운때라, 운때다 보니 조상들한테 조금 잘 빌어서 그 조상들이 주는 운때 받으시면 되는데, 무조건 조상을 빈다, 내가 뭘 빌어낸다, 닦아낸다 그래서 이걸 다 받는 거는 아니에요. 단, 자, 요거를 받는 시기가 있어요.
요 소띠들이 그 시기가 보통 보면은 이제 을사년에 들어와서 육, 칠월, 지금 신년 들어와서 뭐 조상 좀 빌, 닦아주고, 그리고 뭐 신년맞이 운, 굿이라도 해놓고 나면 그 운때가 육, 칠월 늦어도 팔월까지는 요 운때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조상으로 빌어서 들어오는 운때다 보니 잘 받아서 내가 뭐 땅 문서를 질 수도 있고 집 문서를 질 수도 있어요. 한 삼, 사십 대, 오십 대 중반 요분들은 그렇게 풀어내서 요 운때를 오래 좀 잡으셔서 그동안 힘들었던 거 조금 보상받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보상을 받으시고, 앞으로 소띠분들이 보면 올해는 괜찮아요. 조금. 예, 그동안 힘든 것도 있었지만은 이제 을사년 들어오면은 조금 숨을 좀 쉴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그동안 힘들었던 거에 비해서 이제는 조금씩 운기가 바뀌고 상승하는 걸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운기가 바뀌는 해가 이제 소띠분들이 요번 해에 이제 을사년에 들어오고는 있는데, 요 운때를 좀 잘 좀 뭐 닦아낼 거는 닦아내고, 예, 안 좋은 기운이 있으면 좀 벗겨내고, 요렇게 해서 좋게 받아들이면은 요 운때를 좀 잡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운때가 이렇게 좋아도 이걸 잡는 게 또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운때 잡는 거는 무조건 내가 잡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절대 못 잡아요. 일단은 조상에 좀 빌어내시고, 그리고 소띠분들을 제가 하나 좀 당부 좀 드리는데, 자, 절에 가시면은 꼭 무속인한테 뭐 신년맞이 이런 거를 좀 풀어내는 것도 좋은데, 풀어내기 전에 절에 산신각을 좀 찾아가세요.
이유가 있을까요?
소는 산에서 좀 풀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절에 가시면은 대흥전에 들리지 마시고 산신각에 먼저 가서 향로 밝히고 삼배 인사를 좀 하시고 거기에 대놓고 조상한테 좀 빌어내셔요.
아.
그러면은 운때가 조금은 들어와요. 그러고 나서 내가 여유가 조금 된다라 그러면 신년맞이나 조상 한번 닦아주면은 그 운때가 확실하게 들어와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달소 칠, 팔월 늦어도 팔월까지는 운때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재물운이니까, 자, 문서, 집이라도 문서라도 잡을 수 있고 땅이라도 있으면 문서를 잡을 수 있어요.
또 선생님께서 이제 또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자손이 또 이어받는다 했잖아요.
그렇죠. 예.
자손들이 또 문서에 관련돼서도 운을 잡는 걸까요?
그렇죠. 그래서 육십, 칠십 대 이런 분들, 뭐 팔십 대 다 된 분들이 문서가 들어오면은 뭐가 있겠어요. 근데 그분들 통해서 들어오는 거는 자손을 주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지, 그분들이 문서를 지고 땅 뭐 집문서 진다 이거는 아니고, 그래서 그 나이 때는 자손들, 자손들한테 들어오는 문서예요.
음.
그 문서를 질 수 있게 부모들이나 이제 자식을 위해서 풀어주는 거죠. 그 문대를 좀 잡아라. 근데 이제 자식들도 이렇게 보면은 그 조상덕을 빈다 그래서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지 마시고 좀 같이 좀, 어, 좀 빌고 그래서 그 덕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내년에는 좀 소띠분들도 숨통이 좀 트일 수 있어요.
어, 그 반대로 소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조심해야 될 거는 을사년 들어와서, 자, 이분들은 낙상이 들어와 있어요. 낙상이라는 건 저, 내가 어디에서 떨어진다, 자빠진다, 이런 게 낙상이에요. 특히나 화장실에서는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을사년에 소띠분들이 화장실에서 넘어지는 경우가 대반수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가실 때는 항상 조심 좀 하시고, 내가 또 이렇게 화장실 가기가 좀 찝찝하다 그러신 분들은 화장실에 제가 비방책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화장실에다가 향을 좀 둘러세요.
향이요?
향을. 예.
음,
그래서 이 이제 향 파는 데 가면은 일반 향은 독하니까 그 좀 향기 나는 향이 있어요. 이게 그런 향을 사다가 화장실에 조금 피우면은 그 화장실의 낙상이 조금이나마 피해갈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한 비왕이네요, 그것도.
예, 예. 그래서 뭐 힘든 비방도 있고 하지만은 뭐 우리 이제 여러 신도님들이 뭐 힘든 비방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최고로 그냥 간단한 거, 예, 그래서 향으로 걷어낼 수 있는 비방책이에요. 음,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하고 화장실을 사용을 하시면 내가 화장실에서 낙상하는 거는 조금은 막아져요. 네, 이런 식으로 비방을 좀 하시고, 이제 뭐 신년에 들어오니까 망년에다 뭐 하시는데, 자, 소띠들 분들 음주 조금 자중을 하세요. 예, 소띠분들은 좀 사고운이 이런 게 들어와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내년에 을사년에는 조금 복 좀 받으시고, 제가 또 여기서도 이렇게 이제 오늘 제가 사주 이제 이렇게 해서 빼주신 분들도 제가 나름대로 조금씩 빌어 드릴 테니까, 예, 그 복 좀 받으셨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예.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 사업장에 잘 좀 이렇게 빌어내서, 예, 사업은 들어와 있고 문서운 들어와 있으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좀 산신가에 잘 좀 찾아다니면서 좀 빌어내고, 신년 맞이 좀 했으면은 더 운때가 큰 운때가 오니까 그렇게 해서 받으시고, 을사년에 소띠들 힘 좀 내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제가 빌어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